이제 한겨울이 됐어요. 굉장히 추운 겨울. 사람도 춥고 이제 물속도 굉장히 차갑고 한 계절이 왔는데 그곳에 맞는 포인트와 그곳에 맞는 루어를 가지고 겨울 배스 낚시 갓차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있어. 있어, 있어. bass 많아, bass 많아. 어프로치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왔어요. 왔어요. 와, 사이즈 좋아요. 와, 한 마리 더. 이거 뭐 다른 시즌보다 더 잘 나오는 것 같은데? 왔어요. <laughs> 걸렸다 빠지면서 리액션 바이트가. 우와, 사이즈 괜찮아. 우와, 사이즈 좋아요. 야, 잘 찍어줘요. 올리다 터질 수도 있어. <laughs> 가차.
안녕하세요. 갓차의 박성완입니다. 이번에는 겨울 시즌을 맞이해서 조금 겨울에 유용한 루어를 가지고 겨울에 맞는 포인트를 찾아가서 또 루어 로테이션을 통해서 재밌게 낚시를 즐기고 왔습니다. 처음으로 간 포인트는 이제 강계예요. 강계인데 그 중에서도 이제 겨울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그 따뜻한 물이 나오는 포인트로 맨 처음에 향하게 되었죠.
어우, 씨, 오리가 잔뜩 들어와 있어. 물고기 하나도 없는 거 아니야? 있어. 있어, 있어. bass 많아, bass 많아. 근데 물이 굉장히 맑아요. 그리고 물이 이렇게 나가다 보니까 제가 여기 앞에 들어가 버리면은 배스가 다 이쪽을 보고 있기 때문에 보고 빠질 수도 있어서 살짝 봤는데 지금 배스가 있어요.
그쵸? 아무래도 다른 시즌보다는 겨울이 애들이 굉장히 예민하고, 그리고 저런 곳들은 앵글러분들도 많이 오기 때문에 배스들이 예민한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일단 시작은 굉장히 finesse한 small rubber jig로 우선 맛배기로 한번 넣어봤죠.
어프로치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지금 물도 맑고 배스의 머리 방향이 다 위쪽이라서 까딱하면 배스들이 다 빠질 수가 있거든요. 지금 뜨거운 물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물 한 개도 피어오르고 있고 배스들이 떠있는 애들이 좀 있었는데 곳에 좀 빠졌나 봐요. <laughs> 왔어요. 아, 툭 때렸는데. <laughs> 그럼 뭐가 퉁 쳤어요. 또 왔어요. 아, 배스가 작은가 봐. 뭐가 퉁, 퉁 때려.
그래서 예민했다기보다는 좀 큰 애들보다 작은 애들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살짝 봤을 때도 큰 애들은 안 보였고 좀 작은 녀석들이 많이 보였거든요. 그래서 입질이 조금 짧았죠. 숏 바이트가 좀.
왔어요. 왔어요. 아, 이야.
자, <laughs> 지금 첫 수가 나왔어요. 지금 small rubber jig를 이용해서 밑에 던지고 이렇게 호핑을 살살살 해줬더니 꾹 하고 물고 들어갔네요. 오, 첫 수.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저도 겨울에만 오는 포인트예요. 정화시설이 있고 따뜻한 물이 나오는 곳이라 겨울에 굉장히 좋은 포인트인데, 지금 겨울이 되면서 사실 아침 피딩이라는 게 약간은 의미가 없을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는 지금 따뜻한 물이 나오기 때문에 수온도 좀 높고, 그리고 좀 배스가 예민한 편이기도 해서 이미 유명한 곳이기도 해서, 그래서 아침 일찍 왔어요. 지금 제일 먼저 와가지고 했더니 몇 번 캐스팅 안 했는데 나와줬네요.
그러니까 저런 곳들은 약간 이제 넓게 탐색하기보다는 처음에는 pinpoint, 가장 앞쪽에를 먼저 탐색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한 마리를 잡으면서 이제 막 첨벙첨벙하고 배스들도 이제 뭔가 이상해 그러면 일단 빠지는 곳들이 많아요. 저런 예민한 곳들은. 그래서 조금 더 뒤쪽부터 공략하기 위해서 이제 shad로 공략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일단 천천히 감아 볼게요. 액션 자체가 어떤 거에 반응을 해줄지 모르기 때문에 우선은 천천히 감는 것부터. 그리고 좀 겨울이나 저수온기나 상황이 안 좋을 때는 이런 작은 형태의 shad가 굉장히 잘 먹는 경우가 있어서 일단 천천히 감아봤는데 반응이 없네요. 이번에는 twitching을 이용해서 리액션 바이트를 유도해 볼게요. 먼저 최대한 아래쪽으로 감아서 바닥에 가깝게 한 다음에 리액션 바이트를 유도할 수 있게. 왔어요. 와, 사이즈 좋아요. 와, 사이즈 커. 지금 리액션 바이트를 유도했더니 바로 입질이 나왔어요. 근데 라인이 지금 3파운드라 이거 어떻게 꺼내야 되지?
사실 hard bait에는 저렇게까지 얇게 쓸 필요가 없긴 한데, 이제 한 대로 뭐 이런 웜이라든지 이런 걸 같이 쓰기 위해서 조금 라인을 얇게 썼어요.
라인이 3파운드라 불안불안해. 자!
후!
지금은 뭐 다른 시즌처럼 막 활성도가 좋아서 막 큰 것만 노려야지 이런 것보다는 뭐라도 나와주면 좋은 시기죠. 이왕이면 나온 게 지금 사이즈가 굉장히 좋았어요. 4자 후반 될 정도로. 그래서 굉장히 좋았죠.
나이스 사이즈. 와, 왜 이렇게 말랐어 근데 얘는. 와, 지금 와, 완전 삼켰어 안에. 지금 이 shad를 이용해서 좀 전에는 처음엔 감았어요. 천천히 retrieve를 했는데 반응이 없어서 바로 리액션을 유도하기 위해서 twitching을 줬더니 덜컥 하고 먹고 들어갔어요. 와, 사이즈 좋아요. 근데 <laughs> 완전 말랐어 지금. 얘 왜 이렇게 못 먹은 거야. 이렇게 저수온기에는 shad가 굉장히 잘 먹고, 그러니까 한 가지 루어를 쓰더라도 좀 여러 가지 기법을 할 줄 아는 게 중요해요. 뭐 천천히 감는 거, 그리고 이런 거는 평소에 해봐야 돼요. 평소에 해서 최대 빨리 감았을 때는 어느 정도 빠르게 감기가 액션이 나올까, 천천히 감았을 때는 어느 정도로 천천히 감았을 때까지 액션이 나올까, 그리고 jerking이나 twitching을 줬을 때도 이 액션을 평소에 조금 봐두는 게 중요해요. <laughs> 가자.
배스가 언제나 의외성이 있잖아요. 뭐 일반적으로는 상황이 좀 힘들 때는 천천히 감는 게 우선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어떤 경우에는 저렇게 애들이 있긴 한데 너무 예민할 때, 이럴 때는 리액션 바이트를 이용하는 게 반응을 이끌어내기 훨씬 좋은 경우도 있어요. 뭐 그거는 상황마다 또 개체마다 다르기 때문에 다양한 방법을 써봐야 돼요.
한 마리 더. 지금은 앞은 아니고 약간 멀리서 나왔어요. 이제 배스들이 아까보다는 예민해졌을 것 같아요. 방금 한 마리 잡으려고 내려가서 막 했기 때문에 이 앞에 있는 녀석들은 조금씩 뒤로 빠졌을 것 같아요. 왔어요. 역시 뒤쪽에서 나왔죠? 와, 얘도 사이즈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힘쓰는 거 보니까. 또 내려가야겠다. 아, 아까보단 작은데, 어우, 얘는 그래도 힘을 제법 쓰네요. 아, 또 내려가야 돼. 아사. 후. 이번에도 shad reaction bite. 역시나 뒤로 조금 빠져 있었어요. 이번에 입질이 뒤에서 제대로 먹어줬네, 앞바늘을. 나이스 나이스.
저 상황에서 뭐 몇 가지 선택할 수가 있겠죠. 배스 낚시, 뭐 다른 낚시도 마찬가지지만 배스 낚시의 가장 큰 특징이 이제 제 생각에는 선택의 연속이에요. 이거를 저 상황에서 컬러를 바꿀 것인지, 뭐 수심 깊이를 바꿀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내가 자체가 포인트를 옮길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전날 저 상황에서 저는 이제 일단 배스가 있는 것도 확인했고 했으니까 루어를 바꿔봤어요. lure 로테이션.
그래서 겨울에 이제 대표 루어라고 할 수 있는 메탈 바이브로 한번 바꿔봤죠. 같은 포인트에서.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뭐 8분의 1온스 비교적 가벼운 무게지만 스피닝 장비를 이용 왔어요! 아이고 <laughs> 바닥이었나? 스피닝 장비를 이용하면은 뭐 비거리도 충분히 나오고 액션도 잘 나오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좀 보면은 메탈 바이브를 굉장히 뭐 8분의 3온스 이상 2분의 1온스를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작은 수로라든지 이렇게 pinpoint 공략할 때는 가벼운 거 쓰는 게 무조건 좋습니다. 더 천천히 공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얘도 마찬가지로 뭐 기본 액션은 감는 거 천천히. 지금 거의 바닥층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 부들부들부들부들부들 하면서 오고 있고요. 왔어요. 와, 메탈 바이브. <laughs> 야, 야, 야. 아우, 사이즈는 크지 않은데 아우, 그래도 좋아. 으아싸. 야. 겨울의 대표 주자물 중 하나인 메탈 바이브. 가벼운 메탈 바이브를 이용해서 바닥층에서 천천히 감아줬어요. 꾹 하고 먹어주네요. 이거 뭐 다른 시즌보다 더 잘 나오는 것 같은데? 근데 이게 그런 거죠. 뭐 이제 다른 이제 고수온기에는 그 차가운 물이 나오는 샘물 유입구들이 포인트가 되잖아요. 어떤 공략을 해서 잡아내느냐, 어떤 수심층으로, 어떤 액션으로, 그리고 lure 로테이션을 어떻게 해서 뭐 이런 종합적인 것들이 좋은 결과를 만들어 주는 거겠죠. 이러면 안 되죠. 아, 멘트 하느라 정신을 팔았더니 바로 밑걸림이. 이야, 빠졌어요. 아, 왔어요. <laughs> 걸렸다 빠지면서 리액션 바이트가, 우와, 사이즈 괜찮아. 우와, 야, 사이즈 괜찮은 것 같아요. 어우, 힘 엄청 써. 야야야. 우와, 사이즈 좋아요. 야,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더블 훅이라 약간 불안하긴 한데 빠질까봐. 오, 살짝 걸려 있어요. 아, 확실히 아직 이쪽은 수온이 높으니까 애들이 힘이 좋아. 잘 찍어줘요. 올리다 터질 수도 있어.
아, 자! 후! 나이스 사이즈. 아, 얘도 4자 후반은 되겠네요. 아, 지금은 바닥청을 천천히 retrieve 하다가 뭔가 걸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툭툭툭 쳐서 툭 튕겨 나왔는데 바로 꾹 하고 입질이 나왔어요. 완전한 리액션 바이트가 유도가 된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이 바늘 하나가 이 살에 살짝 걸렸어. 끝에. 와, 진짜 아슬아슬했다. 라인도 불안불안했고. 아, 그래도 아우, 손맛. 지금 어깨가 벌써 아파올라 그래. <laughs> 시작한 지 지금 한 시간 됐나?
겨울에는 두 가지 요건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렇게 따뜻한 물이 나오는 곳, 아니면은 뭔가 햇빛을 많이 받고 바람을 막아주는 곳 같은 곳, 이런 곳이나 schooling이 되는 곳, 조금 더 수로나 저수지나 보면은 조금 깊어지는 곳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곳은 schooling이 잘 되기 때문에 그런 곳. 그리고 한 가지 더 꼽자면은 이제 의외성이 있는 곳들. 겨울에는 깊은 곳에 있겠구나 당연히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 그랬는데 따뜻하거나 그쪽에 햇빛을 잘 받는 곳, 이런 곳은 shallow까지도 올라와서 먹이 사냥을 하거든요. bass 같은 경우에는 동면을 하지 않거든요. 다만 약간 활성도가 떨어질 뿐이에요. 최소한의 움직임으로 먹잇감을 섭취를 하고, 그리고 이 소화 기능이 약해져요. 그래서 그 먹잇감을 먹은 걸 갖고 며칠 동안 유지하기 위해서 움직임도 최소화가 되고 최대한 세밀하게 눈앞에 보여질 수 있는 게 중요하겠죠. 다음에는 찾아간 곳은 이제 약간 schooling이 될 만한 곳을 찾아갔어요. 저 강계가 있다 보니까 강계에서 보면은 아무래도 수심이 조금이라도 깊어지는 곳, 그런 곳에는 배스가 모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schooling이 될 만한 곳을 한번 찾아봤죠.
이번엔 좀 비거리가 나오는 걸로 4분의 1 온스.
우선은 빠른 탐색을 위해서 메탈 바이브를 먼저 사용을 했어요. 근데 마찬가지로 좀 굉장히 가벼운 걸로 해서 천천히 운용을 했죠.
뭔가 아직 생명체의 기운은 안 느껴지는데 지금 느낌으로는 바닥이 엄청 밋밋한데, 너무 밋밋해 여기는. 저 본류 쪽으로 한번 던져보자. 여기가 좀 나아 보이긴 하네.
야라. 어디 schooling 돼 있는 곳이 있을 텐데 그런 곳만 찾으면은 대박일 텐데.
그래서 겨울에는 schooling을 잘 찾으면 대박이 나는 경우가 많아요. 배스가 많이 모여 있기 때문에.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배스가 뭐 먹이 활동을 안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떤 타이밍이나 루어나 액션이 맞다 그러면 정말 대박 나는 경우가 많죠. 다른 시즌보다 오히려 더 마리수에서는 확실히 많이 잡을 수 있는 경우도 있어요. 지금 옆쪽에 보면은 저렇게 뭐 섬처럼 한 가지가 있는데 저곳은 수심이 좀 너무 안 나왔고 다른 시즌이었으면 좋은 뭐 포인트가 됐을 텐데 저기보다는 조금 더 깊은 곳을 노려봤고, 그 중에서도 이제 뭐 hard bottom이라든지 아니면 물속에 뭔가 뭐 커버라든지 structure가 있는 곳을 우선 찾기 위해서 여러 부채꼴로 공략을 해봤죠.
안 돼. 왔다. 왔어. 와. 오, 다 와서 왔어요. 와, 사이즈 좀 된다. 야, 오, 사이즈 좋아요. 아, 메탈 바이브. 야야야야. 야, 털지마, 털지마. 야, 야. 후. 아, 그렇게 크진 않은데 한 30 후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메탈 바이브를 가운데 바늘을 물고 나왔네. 지금은 <laughs> 약간 뭐랄까 밑걸림에 계속 걸리다가 자꾸 걸려서 회수하려고 좀 빨리 감았더니 꾹꾹꾹 하고 물고 들어갔네요. <laughs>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뽀록도 실력이라고.
그러니까 오후에는 저곳에서는 이미 조금 전날은 날씨가 아침에는 굉장히 추웠는데 낮에는 햇빛이 좀 많이 좋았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schooling이 조금 깨졌던 것 같아요. 다른 채비에는 반응이 없었어요. 빠르게 탐색을 해봤을 때는. 그래서 좀 더 천천히 공략을 하려고 이제 드랍 샷을 이용해서 공략을 했죠.
겨울에 날씨가 엄청 추우면은 강계나 뭐 이런 수로 같은 경우에는 조금이라도 깊은 곳이거나 아니면 뭐 어떤 물속에 hard bottom이라든지 structure가 있다던가 아니면은 뭐 때로는 먹잇감을 따라서 schooling이 되기도 하고 한데 글쎄요. 입질 왔어요. 왔어요. 우와!
오, 사이즈 괜찮아요. 멀리서 입질이 툭 하고 왔어요. <laughs> 이야, 힘쓴다. 야야야, 안돼 안돼 안돼, 들어가지 마. 야야야, 야, 야. 아, 이번에는 얻어 걸린 게 아니에요. 지금은 조금 장타를 던져서 이렇게 살살살살 액션을 주면서 오고 있었는데 뭐가 굉장히 미약하게 툭 왔어요. 그래서 살짝 당겨봤더니 물고 있어가지고, 아, 나쁘지 않아요. 얘는 한 30 중반? 아, 나름 빵빵해. <laughs> 지금 웜은 2.5인치에 이렇게 테일이 달려있는 다운 샷입니다. 제 주변 지인분들은 아실 텐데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채비죠. Drop shot, down shot 굉장히 좋아합니다. <laughs> 단차를 주는 거는 뭐 일반적으로는 약 한 뼘 정도, 그러니까 한 20cm 정도 되겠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바닥에 뭔가 청태라든지 수초가 굉장히 많다 그러면 더 길게 줘요. 그래야 여기에 안 걸리기 때문에. 밑에는 뭐 수초나 청태가 걸리더라도 일단 웜만 안 걸리면은 입질은 유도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수심이 굉장히 얕다 그럴 때는 더 짧게 주기도 하고 그렇게 사용을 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액션을 계속 계속 끄는 것보다는 약간 no sinker라고 생각을 하고 사용을 해요. 먼저 던져서, 어차피 지금은 약간 표층보다는 바닥층에 있잖아요. 그랬을 때는 요만큼의 no sinker를 운영하는 거예요. 액션을 주고 slack line을 줘서 여기서 천천히 가라앉게, 그 다음에 또 액션을 줘서 띄우고 천천히 가라앉게, 이렇게 no sinker라고 생각을 하고 운영을 해요. 그러면은 액션 주고 폴링이 될 때 입질이 들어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사실 이렇게 넓은 지역을 탐색하기에는 아무래도 좀 시간이 걸리긴 하는데, 지금 같은 저수온기에는 애들이 예민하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탐색을 할 수도 있고, 어떤 pinpoint에서는 굉장히 큰 효과를 발휘하죠. 뭐 수문 앞이라든지 뭐 어떤 곳에서는. 그래서 근데 제일 기억하실 거는 그거예요. No sinker. 얘가 제가 이렇게 액션을 주고 그러면 떠 있겠죠. 왔어요. 와, <laughs> 또 왔어요. 아, 설명하고 있는데 입질이 들어왔어요. 꾹꾹 하고. 야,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은데, 야, 야, 후후. 자, 지금은 약간 뛰어서 액션을 주고 있는데 입질이 들어오긴 했는데, 원래 저 같은 경우는 액션을 주고 얘가 이제 천천히 가라앉을 때까지 기다려. 바닥까지 닿을 때까지. 그 다음 액션은 그 다음에 시작하는 거죠.
이렇게 탕탕탕 주고 폴링 한 다음에 물었어야 되는데, 아.
이야.
그래서 이번 낚시는 좀 겨울에 많이 있는 포인트를 찾아가서 겨울에 뭐 대표적인 루어들을 가지고 한 가지 루어를 가지고도 다양한 액션의 변화, 그 다음에는 루어의 로테이션 뭐 이런 거였던 것 같고, 겨울치고는 마리수도 잘 나왔고 사이즈도 괜찮았고 정말 재밌게 낚시를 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2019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저희 갓차 방송도 시작한 지가 오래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이 굉장히 사랑해 주셔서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좀 열심히 재밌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고, 어복 충만하시고 2020년에도 행복한 낚시로 행복한 한 해가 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자. 가자. <laughs>